많은 전문가들이 내년 집값은 올해보다. 안녕하세요. 재테크읽어주는 파일럿입니다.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좋은 일을 하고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저의 부족한 책인 주식 비법서와 부동산 비법서를 많이 사랑해 주셔서 어떻게 하면은 조금 더 여러분들한테 보답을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여기에 다녀왔거든요. 아픈 아이들인데 돈이 2, 3천만 원만 있어도 그 아이들이 수술을 받아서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데, 생명을 얻을 수 있는데, 그런 어떻게 보면 이제 정말 큰 돈이죠. 물론 큰 돈이지만 그런 2, 3천만 원이 없어서 세상을 등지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 아이들을 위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제가 이제 후원을 조금 했는데요. 이게 실은 여러분들의 사랑을 전달해 드린 겁니다. <laughs> 올해 3월에도 그렇고 이번에 이제 12월에도 그렇고 이제 합쳐서 올해 한 1억 원 정도 이제 후원을 좀 했는데요. 여러분들의 사랑을 저는 전달만 조금 해드린 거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가서 다 같이 사진을 찍을 수는 없으니까 제가 대표로 사진을 찍었다, 좀 이렇게 양해를 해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같이 뭔가를 해나가니까 정말 뿌듯하고 또 여러분들이 너무 대단하고 존경스럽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좋은 일들을 많이 해나갈 예정이고요. 오늘은 좀 <laughs> 내용이 길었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자부심을 느꼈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 이렇게 부동산 비법서, 주식 비법서, 구매자 일동이라고 제가 꼭 적어달라 그랬거든요. 처음에는 이제 제 이름을 적어주시길래 아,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저 말고 저 구매자 일동이라고 꼭 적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좋은 일을 하셨다. 그래서 좀 자부심을 가져도 된다. 그리고 감사하다. 그런 걸 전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앞에 좀 <laughs> 이런 부분을 좀 다뤘는데 부끄럽습니다. 그냥 오늘 내용으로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오늘 내용은 일단은 우리가 내년에는 집값이 어떻게 될까 좀 궁금하시잖아요. 내년에는 부동산이 어떻게 될까? 올해는 하반기 때부터 좀 쭉 빠졌죠. 그런데 내년에는 뭐 상반기 때까지 빠질까? 아니면은 내년 하반기에는 뭐 반등을 할까? 이런 부분들이 궁금한데 전문가들이 내놓은 자료를 바탕으로 우리가 한번 좀 분석을 해보면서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면서 얘기를 나눠볼게요. 내년에 집값이 얼마나 더 빠질까? 이 부분이 좀 궁금하잖아요. 올해보다 더 빠진다고 많은 전문가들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주택산업연구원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주산연이라 그래요. 그곳에서 내년에 집값이 3.5% 정도 하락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파트는 5% 정도 하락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죠. 아, 3.5%? 5%? 그거 뭐 많이 빠지는 거예요? 별로 안 빠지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올해 우리가 체감상 좀 집값이 많이 빠졌죠. 뭐 어떤 데는 서울의 30%, 40% 최고가 대비 낮아진 곳도 있는데 지금 올해 집값 빠진 게 전국의 3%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예상되는 게 3.5%라 그랬죠. 그러면 숫자로 보니까 좀 확 와닿죠. 내년에는 올해보다 조금 더 시장이 어렵겠구나, 주택가격이 더 빠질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거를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수도권 아파트는 4.5% 정도 하락을 하고 서울 아파트는 4% 정도 하락을 한다고 예상이 되고 있는데, 그러면 전국적으로 보게 되면은 서울과 수도권이 전국 평균보다는 더 빠지겠구나, 그런 부분도 알 수가 있겠죠. 이건 뭐 당연한 겁니다. 서울과 수도권의 아파트가 전국보다 더 많이 올랐죠. 많이 올랐으니까 많이 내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면 조금 쉽고, 가격이 떨어지다 보면은 거래량은 좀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격이 지금 뭐 생각보다 많이 빠지고 있긴 하죠. 많이 빠지고 있는데 그래도 중간중간 막 체결되는 게 있잖아요. 급매로. 그러면 사는 사람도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제 모든 사람이 생각이 다 똑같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정도 가격이면 괜찮은데, 뭐 30% 정도 빠진 가격이면은 나쁘지 않은데, 또는 내년에 뭐 반등할 수도 있겠는데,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거래량 자체는 좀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 아주 미미하게 좀 늘어날 가능성이 있지만 제 생각에는 뭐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마 그렇게 가격이 뭐 조금 더 빠진다고 해서 덥석 사거나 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거래량이 아주 미미하게 증가할 가능성은 있습니다. 주택산업연구원에서 내년 4월 이후에 하락폭이 둔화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면 내년 4월까지는 하락폭이 좀 증가되거나 좀 이 상태로 유지되거나 뭐 줄어들진 않는다는 거죠. 내년 4월 정도 지나면은 하락폭이 좀 둔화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4분기 중에 수도권은 보합으로 바뀔 전망이다, 이렇게 지금 내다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아마 미국의 자료를 좀 <laughs> 베껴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왜냐면 미국의 이제 내년 인플레이션이 5.2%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7%, 8%에 비하면은 상당히 낮아지죠. 내년에 미국이 인플레이션이 한 4분기 정도 되면은 좀 잦아들 전망이다. 이런 전망이 좀 굉장히 막 쏟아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야, 내년에 4분기 중에 미국이 좀 인플레이션이 잦아들면은 미국이 금리 올리는 거를 멈출 수도 있고, 그러면은 분위기가 이제 하락하던 집값이 보합으로 갈 수 있지 않겠느냐. 그리고 보합으로 가더라도 약간 수요가 있는 수도권 위주로 보합으로 가지 않겠느냐라고 이제 주산연에서 예상을 한 거죠. 주택산업연구원이랑 저희랑 보는 자료가 똑같습니다. <laughs> 결국에는 뭐 전문가들이 보는 자료도 우리랑 비슷하기 때문에 우리가 좀 자부심을 가지고 계속 공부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도 금리 상승이 둔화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죠. 하지만 인플레이션은 장기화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금리는 조금 둔화되긴 하는데 상승하는 게 이제 인플레이션이 장기화된다. 이 말은 금리가 이제 순식간에 내려가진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5% 정도 되는 인플레이션이 아마 좀 장기화될 것이다 라고 미국의 전문가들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미국이 금리를 이렇게 올려서 어느 정도 좀 올리는 게 끝나면 이 약간은 끌고 가는 기간이 상당 기간 나올 수 있다. 장기화 될 수 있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거는 미국이 금리를 어떻게 움직이는지가 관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국의 금리를 계속 좀 주시해야 된다. 증권가에서도 이제 미국의 그런 예상을 그대로 또 베껴와서 <laughs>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L자가 예상된다. 그러니까 하락을 하다가 어느 정도 이제 보합을 나타낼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코로나 같은 경우에는 V자로 반등을 했죠. 이렇게 떨어졌는데 바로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때처럼 그러진 않을 것 같고 L자, 그러니까 하락을 한 상태에서 약간은 바닥을 다지는 그런 구간들이 내년 뭐 늦어도 내후년 그때까지는 좀 박스권을 유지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년이나 내후년까지 급락한 아파트 단지는 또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의 기회가 될 수도 있죠. 모든 집값이 하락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야, 3% 하락했다고? 뭐야? 그럼 10억짜리가 3천만 원 빠진 거야? 9억 7천 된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실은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모든 지표가 있는데 뭐 이렇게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렇게 낮은 가격에 체결이 되면은 나머지가 팔리지 않았지만 높은 위치에서 평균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실제 가격 하락이 크지 않아 보이는 거죠. 왜냐하면 모두 다 하락한 가격에 집을 팔고 싶어하는 집주인은 없습니다. 버티는 사람이 상당수가 많이 나올 거예요. 그 중에서 버티지 못하는 집들이 급매로 나올 수 있고, 그 급매로 나오는 집들 중에서 뭐 잘 고르면은 내년이나 내후년 그때쯤 잘 고르면은 또 그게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고금리는 영원하지 않아요. 뭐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고금리가 3년에서 5년 정도 평균적으로 갔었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뭐 길어야 3년에서 5년이니까 우리가 30년 고금리를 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고금리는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또 기회가 왔을 때 차분하게 잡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V자 반등은 기대하지 말고 차분하게 이제 자산 증가를 노리는 거죠. 물가 상승률만큼 화폐 가치 하락을 방어해도 성공한 투자입니다. 내가 집을 샀는데 그 집이 그냥 뭐 1년에 2%, 3% 이렇게만 올라도 성공한 투자예요. 이 말은 화폐 가치가 연 2%, 3% 떨어지거든요. 최소한 내가 화폐 가치가 떨어지지 않는 수단으로 바꿔놨다, 저장을 해놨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예전같이 뭐 드라마틱하게 뭐 집값이 뭐 10억 오르고 3억 오르고 이렇게 기대하지는 말고 우리가 많이 급락한 단지들 중에서 내 집 마련을 하되, 물론 시기는 뭐 내년이 될 수도 있고 내후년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더 몇 년이 지나고 나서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뭐 전문가들이 예상하는 바에 의하면은 또는 미국 인플레이션, 미국의 금리에 예상하는 바에 의하면은 뭐 내년, 내후년 정도도 쉽게 반등할 것 같지는 않으니까 그때를 기점으로 한번 보는 거죠. 막상 가서 더 하락을 하면은 뭐 더 기다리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바닥을 계속 다지는 모습을 보이면은 뭐 만족스러운 가격은 아니더라도 한번 우리가 한번 사볼 만한 가격은 될 수도 있겠구나 라고 좀 기대를 해보는 거죠. 대신 또 사고 나서 뭐 10억 가자, 뭐 3억 가자 이렇게 외치지 말고 그냥 아, 나는 내가 적절한 가격에 거품이 끼었을 때 사지 않고 어느 정도 거품이 빠졌을 때 그냥 적절한 가격에 주택을 샀고, 이 주택이 뭐 10년 후에 또는 20년 후에 그냥 아, 물가 상승률 대비 잘 방어를 해줬구나, 나의 자산을 잘 지켜줬구나, 이런 투자로 접근을 하면은 여러분들 자산에 분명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좀 우려스러운 부분은 여러분들이 시장을 계속 모니터링하고 있어야지, 오늘 이 영상을 보고 나서 아 그래? 내년? 내후년? 한번 노려보고 집을 사야지 하고 이제 관심을 끄고 <laughs> 지내다가 뭐 한 1, 2년 지나고 나서 아 맞아, 이때쯤 집값이 떨어진다 그랬지, 오늘 하나 사야지, 이거는 이제 굉장히 잘못된 거고요. 계속 시장을 좀 주시하면서 시시각각으로 어떻게 바뀌는지, 또 어떠한 요소가 영향을 줘서 뭐 우리가 집을 사야 될 타이밍이 좀 delay 될 수도 있고 좀 당겨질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체크해야 됩니다. 그래서 약간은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경우는 살아있는 생물이라 그래요. 그래서 어디로 갈지 예상이 안 되기 때문에 그걸 잘 우리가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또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